안녕하세요. 골프 선수 유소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유티쳐 구독자분들이랑 좀 소통을 하고 싶어서 유티쳐 구독자분들의 스윙을 좀 받아봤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스윙을 보내주셨는데 이제 구독자분들의 스윙 영상을 보면서 제가 그분들의 개선하면 좋을 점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연습 노하우 같은 것도 좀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의 영상을 보면서 조금 탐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태영님 사연입니다. 지난해 9월부터 골프를 시작해서 나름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 40살 골린이입니다. 레슨은 처음에 한두 달 정도 받았고 그 이후에는 유튜브를 보면서 독학으로 연습하고 있습니다. 연습할 때마다 핸드폰 영상을 찍어서 문제점을 파악하고 교정하는 식으로 하고 있는데요. 보는 눈이 없어서 잘 나아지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드라이버가 도통 나아지질 않아서 스윙 교정 신청합니다. 문제점 1. 제 생각으로는 백스윙을 충분히 뒤로 돌린 것 같은데 영상을 찍어서 보면 스윙이 올라가다 말고 내려옵니다. 어떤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야 할까요? 문제점 2. 실내 연습장에서는 그래도 일관성이 좀 생겨서 정타 확률이 높은데 인도어 연습장만 가도 정타가 거의 안 나오고 필드에서는 참혹한 수준입니다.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고 일관성 있게 정타를 칠 수 있는 연습법이 있을까요? 문제점 3. 연습 전에 5분 정도 스트레칭을 해도 한두 시간 치고 나면 허리가 너무 아픈데요. 유연성이 문제일까요? 자세의 문제일까요? 제 느낌에는 헤드업을 하지 않고 공을 계속 보고 쳤는데 영상을 찍어보면 백스윙 시에 머리가 많이 들리는데요. 어떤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야 머리가 들리지 않을까요? 그러면 영상을 보면서 문제점 1부터 한번 하나 천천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지금 딱 영상을 보자마자 눈에 띄는 게 공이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 가운데 위치해 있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toe에 위치해 있으시거든요. 근데 사실 앵글이 조금 바깥쪽이라서 정확하게는 안 보여요. 근데 어드레스 했을 때 이렇게 공이 toe에 있으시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조금 멀어서 toe에 있으실 가능성이 높아요. 조금 앞으로 오시고 손이 좀 이렇게 앞으로 와서 가운데에 공을 위치해 주셔야 되는데 사실 아직 스윙을 보지 않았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처음에 이렇게 멀게 놓고 스윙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백스윙 갔다가 그대로 돌아오면 다시 toe에 맞잖아요. 그러면 백스윙 갔다가 손을 앞으로 가면서 이렇게 앞으로 가면서 쳐야 정타에 맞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도 벌써 오차가 시작될 수 있는 여건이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드레스 하실 때 일단 공 위치는 편하게 놓으셨을 때 드라이버 가운데에 공이 위치할 수 있도록 어드레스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laughs> 스윙 볼게요.
먼저 첫 번째 문제점인 백스윙을 충분히 뒤로 돌린 것 같은데 영상을 보면 올라가다 말고 내려오는 것 같다라고 하셨으니까 백스윙을 먼저 볼게요. 위주. 맞게 잘 보신 것 같아요. 잘 보셨고, 2번 문제점이 실내 연습장에서는 일관성이 생겨서 정타 확률이 높은데 인도어 연습장만 가도 정타가 안 나오는 거. 이거는 스윙 다 보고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 연습 전에 5분 정도 스트레칭 해도 한두 시간 치고 나면 허리가 아픈데 유연성의 문제인지 자세의 문제인지, 이거는 운동을 하시는 것도 당연히 중요한데 스윙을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몸통이 돌아가기보다는 몸통이 많이 멈추는 경우가 많으시거든요. 이제 그렇다 보면 허리가 이제 갑자기 제어를 해야 되는 거니까 스트레스가 더 많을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프실 것 같다는 생각이 제일 먼저는 들어요. 그리고 문제점 4가 헤드업을 하지 않고 공을 보고 쳤는데도 백스윙을 찍어서 보면 머리가 많이 들린다고, 전체적으로 백스윙에 대한 궁금증이 많으시네요. 백스윙 할 때 머리가 들리시는 것 같다는 느낌은 저는 전혀 없고, 근데 연습을 하실 때 지금 사실 제가 백스윙 한번 볼게요 하고도 한참 기다렸잖아요. 그게 어드레스 했을 때 굉장히 오래 어드레스를 하고 계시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많이 주신 것처럼 연구를 많이 하시고 생각을 많이 하시고 좀 잘 치고 싶으시다 보니까 머릿속에 이제 정리하는 시간이 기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하시면 아까 그 2번 문제점으로 짚어주셨던 것처럼 상황 상황에 따라서 되게 달라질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심플하게 만드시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실 때 예를 들어 첫 번째 공을 칠 때는 아, 내가 무엇을 해야 하지? 라고 해서 이것도 생각하고 저것도 생각하고 저것도 생각하고 뭐 5가지라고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5가지 정도 생각을 하고 치고 나서는 5가지 중에서 어떤 게 제일 중요한지 우선순위를 정하시고, 우선순위를 정한 상태에서 한 가지만 생각하고 스윙을 해보셨을 때 개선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내가 맞게 정했는지를 판단하는 이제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이걸 5가지를, 6가지를 한꺼번에 머릿속에 생각하고 계시다 보니까 백스윙 드는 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시고, 그렇다 보니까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여러 가지 생각을 하셔도 좋지만 연습의 시간이 경과가 될수록 이거를 줄이셔야 하고, 그리고 불안하시더라도 그거 하나만 믿고 빨리 백스윙 드는 연습을 자꾸 하세요. 이렇게 계속 오랫동안 끌고 가시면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을 확률이 너무 높아지세요. 그리고 1번, 3번 문제점은 연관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부터 제가 타석에서 다시 설명을 드려볼게요.
백스윙이랑 팔로우 스루 두 개 다, 백스윙도 조금 몸에서 너무 머시고 손의 위치가, 팔로우 스루도 되게 몸에서 먼 경우이시거든요. 근데 사실 아마추어 분들은 전체적으로 불안하면 몸 쪽으로 가까워지시는데 오히려 멀리 하고 계신 거 보니까 독학하신다고 했잖아요. 제 생각에는 뭔가 어떤 손이 좀 팔에서 멀리 공간이 있어야 좋다, 뭔가 이런 걸 보시지 않았을까 제 예상은 되는데, 너무 멀리 이렇게 하려고 하시다 보면은 좀 팔이랑 몸의 커넥션이 많이 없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그래서 백스윙 들 때 너무 이걸 멀리 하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오히려 팔에 힘을 빼시면, 사람이 멀리 하려고 하다 보면은 멀리 가는 힘만 생기다 보니까 더 이상 멀리 가기가 힘들잖아요. 이게 돌아가는 건 한계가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백스윙이 올라가다가 말고 내려온다고 생각이 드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팔에 조금 힘을 많이 빼시고 멀리 간다는 생각도 하지 마시고 지금은 그냥 이 손이랑 내 어깨의 간격만 유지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드세요. 근데 가까워질 거예요. 가까워져도 괜찮아요. 대신에 이거를 멀리 하려고 지금 생각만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문제점은 이렇게 해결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 문제점도 연속되는 건데, 치고 나서 이렇게 멀리 가려고 하시다 보니까 더 이상 이 멀리 간 상태에서 돌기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스윙이랑 똑같이 어렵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치고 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허리가 돌아주고 이렇게 서는 게 중요한데, 멀리 가려고 하는 것만 신경을 쓰시다 보니까 몸이 계속 이렇게 멈추거든요. 그리고 손은 멀리 가려고 하시니까 이렇게 꺾이시고, 그래서 약간 피니시가 이런 모양으로 좀 나오세요. 그래서 저는 치고 나서 몸이 정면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 또한도 제가 스윙을 볼 때 항상 보는 게 제 몸이 멈추는지 안 멈추는지를 많이 봐요. 제가 공이 자꾸 칠 때 몸을 멈추고 팔만 이렇게 가는 동작이 나오면 그건 제가 뭔가 매끄럽지 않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쩔 때는 무엇 때문에 몸이 멈출까를 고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쩔 때는 몸이 멈추지 않고 끝까지 가려고 생각만 해도 다른 문제점이 해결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허리가 아프신 건 계속해서 이렇게 브레이크가 많이, 갑자기 허리가 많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허리가 제 생각엔 아프신 것 같거든요. 네, 그 문제점 3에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몸이 너무 빨리 멈추시고 손이 멀리 가려고 하시는 경향이 있으시다고 했잖아요. 제가 다시 스윙을 천천히 보니까 그 몸이 멈추는 이유가 체중 이동이 일어나지 않으시고 딱 그 팔로스루 모양을 보시면 약간 이렇게 돼 있으시거든요. 근데 제가 원하는 모양은 맞는 순간에 이렇게 좀 벽이 생기면서 왼쪽으로 지나가줘야 되는데 맞는 순간에 이렇게 맞으면서 멈추는 모습을 보이세요. 그래서 백스윙을 이렇게 손에 힘 빼고 자연스럽게 돌고 나서는 체중 이동이 일어나면서 이렇게 가셔야 돼요. 오히려 이렇게 체중 이동이 다 일어나고 상체가 정면을 본 상태에서 여기까지만 해서 멈추는 건 괜찮아요. 근데 머리가 뒤에 있는 상황에서 체중 이동이 일어나지 않고 손만 이렇게 멀리 가려고 하는 모습은 몸에도 무리가 많이 되고 어쨌든 공에도 영향을 나쁘게 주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좀 전체적으로 팔에 힘이 많으시니까 하체가 더 이렇게 체중 이동이 확실하게 된다는 느낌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윙이 아무리 좋아도 연습을 오래 하고 오랫동안 <laughs> 숙이고 있는 동작을 하다 보면 허리는 사실 아플 수밖에 없기는 해요. 그래서 연습하기 전에 허리만 푸시는 게 아니고 여기 뭐 장요근이라고 하는 거, 그리고 엉덩이 쪽, 허리 쪽 전체적으로 되게 강화 훈련도 하시고 스트레칭도 하시고 하는 게 중요하지만 일단은 스윙이 허리에 조금 무리를 많이 주실 수 있는 스윙이기는 해요. 그래서 팔로우도 그렇고 백스윙도 그렇고 몸이랑 손이랑 멀리 가야 한다는 조금 고정관념을 버리시고 자연스럽게 스윙하시면 지금 가지고 계시는 궁금증들이 쉽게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서 지금처럼 열심히 하시다 보면 금방 80대도 치시고 70대도 치실 수 있는 좋은 파운데이션을 가지고 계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이번 시간에는 구독자분들의 스윙 영상을 보면서 문제점을 파악해보고 그리고 고칠 점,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도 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사실 영상만 보고 제가 설명을 드린다는 게 쉽지는 않은 일이지만 그래도 제가 말씀드리는 그 스윙에 대한 이해만 조금 하셨어도 제 생각에 연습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부족한 점이 있었다면, 그리고 더 궁금한 점이 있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제가 또 댓글을 읽어보고 나서 나중에 그 댓글을 토대로 또 좋은 영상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 저한테 스윙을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alignment ball이라는 제품을 선물로 보내드릴 건데요. 이 제품을 이렇게 반으로 딱 쪼개시면 안에 선이 나와요. 그래서 이 선을 통해서 alignment도 잡으시고 퍼팅 연습도 할 수 있는 제품인데 이번에 스윙을 보내주신 분들에게 이걸 보내드릴 테니까 연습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